안녕하십니까, 세일카 대표 엄만호입니다. 제가 요즘에 리뷰를 열심히 정말 발에 땀이 날 정도로 아주 아주 열심히 지금 하고 있습니다. 리뷰 차량을 제가 지금 우리 PD님 몇 대 올렸죠 지금?
어우, 셀 수가 없어요.
그렇죠, 많이 올렸죠. 지금 많이 올렸는데 지금 절반 이상이 지금 판매가 되었고요. 그만큼 우리 구독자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열심히 저도 찍고 있고 또 차량들도 정말 빨리 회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오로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도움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오늘 댓글에 보면 이런 내용들이 있더라고요. 이제 결혼을 막 하시고 아이가 태어났는데 가족들이 탈 수 있는 안전한 차량이 뭐가 있을까, 뭐 이렇게 추천 희망 댓글이 많이 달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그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입니다. 등급은 리미티드입니다. 연식은 2017년식이고요. 키로수가 39,000km 달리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편의사항이 정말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외관 먼저 보시겠습니다. 자, 지금 보신 바와 같이 차량이 딱 보시기에도 아, 정말 어마어마하게 크구나 그런 느낌이 드실 거고, 두 번째로는 시각적으로 보셨을 때 아, 디자인 면에서도 절대 뒤지지 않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라이트 쪽에 기스난 부분, 까진 부분 전혀 볼 수가 없겠고요. 그릴 쪽에도 뭐 전반적으로 정말 깨끗하다 보시면 되겠고, 뭐 외관 쪽에는 보셔도 문콕이라든지 뭐 단차 까진 부분 뭐 이런 부분은 전혀 볼 수가 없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아주 아주 깔끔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쪽에 보시면 SUV 차량의 기본이죠. 사이드 스텝 아주 튼튼하게 들어가 있고요. 정말 이 차량은 제가 추천해 드린 이유는 뭐 이제는 딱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일단 크기 자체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 차량은 7인승이에요. 차박용으로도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단 제가 운전석 문을 열었는데, 야, 보자마자 실내 공간 보십시오. 실내 공간 아주 어마어마하게 넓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전동 시트 있고요. 딱 앉고 나서 느끼는 점은 와, 차가 정말 크구나, 아, 정말 안정감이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자, 일단 딱 앉자마자 보면 여기 대시보드 쪽에 색바램 까진 부분은 전혀 볼 수가 없겠고요. 뭐 센터 fascia 쪽도 뭐 전반적으로 깨끗하고 스티어링 휠 쪽도 아주 깨끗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왼쪽에 보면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에는 핸즈프리 버튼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쪽에 밑에 보시면 험로 주행 모드가 들어가 있는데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한마디로 말해서 진흙이라든지 눈길 아니면 산길 다니실 때 정말 용이하게 다닐 수 있게끔 만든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가 크니까 뭐 나도 되게 커진 것 같은 느낌.
<laughs> 야, 어마어마하다. 이게 어마어마해. 자, 2열 시트 가셔서 2열 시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자, 제가 깜빡한 게 있네요. 자, 이 차량에 또 기능이 하나가 있는데 차키가 없어도 비밀번호 입력해서 들어갈 수 있는 키패드 기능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그냥 비밀번호 누르시고 그냥 열고 들어가시면 되는 기능이에요. 쉽게 얘기해서. 자, 지금 2열 시트 보고 계신데요. 아, 2열 시트도 마찬가지로 전반적으로 정말 깨끗한 환경을 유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간 자체도 정말 7인승답게 어마어마하게 넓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아주 듀얼 선루프가 아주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정말 개방감 있고 아주 만족스럽다고 느끼실 겁니다. 자, 지금 후면부, 자, 지금 후면부. 자, 후면부 발음이 안 되죠. <laughs> 자, 후면부 쪽에 보시면 스포일러 멋있게 나와 있고요. 자, 테일 램프, 전반적으로 깨진 부분 뭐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관리 상태가 매우 잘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 차량의 또 가장 큰 단점이죠. 자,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유, 아, 편하다. <laughs> 자, 전동 트렁크는 누구라도 손쉽게 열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트렁크 쪽에 지금 공간을 보고 계신데, 와, 정말 어마어마하게 넓습니다. 이 차량은 7인승이고 차박용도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안으로 들어가서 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까꿍. 자, 여기 보시면은 2열 시트를 지금 접은 상태고요. 90도로 누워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요. 제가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2열 시트, 자, 운전석까지 제가 가서 누워볼 건데, 자, 보시면 운전석 쪽에 끝까지 제가 누웠거든요. 그래도 이렇게 여유 공간이 확보가 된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정도 누우면 뭐 어른 뭐 두 분이서 충분히 뭐 누울 수 있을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와, 정말 차박용으로는 정말 딱인 것 같습니다. 끝! <laughs> 야, 진짜 넓네. 어? 여기 이것도 되는 거, 여기 되네. 여기 버튼이 있네요. 여기 보니까. 자, 버튼도 있습니다. 자동입니다, 자동. 어우, 야, 나 이 기능은 처음 봤네. 신기하네. <laughs> 자, 버튼으로 딱 자동이네요. 야, 이런 거는 뭐, 이런 건 뭐야? 모르는 버튼 누르지 말아야지. <laughs> 한마디로 말해서 기능이 정말 정말 많습니다. 자, 이런 기능들은 오시면은 제가 아주 자세하게, 아니죠, 저희 직원들이 아주 자세하게, 더 전문가들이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해 드릴 겁니다. 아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Wake up early, gonna rise with the sun. Step two, get some good, some food in you. Step three, think real hard about what you want to be. Step four, Everybody just do your thing.
자, 이 차량을 저희 그 구독자분께서 안전하게 우리 가족들이 타고 다닐 수 있는 차량이 어떤 게 있냐라고 저한테 문의를 하셨고요. 뭐 혹시라도 뭐 다른 차량을 희망하시면 언제라도 댓글을 달아주세요. 그러면 제가 원하시는 차량들만 엄선해서 제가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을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면 포드 익스플로러 2.3 사륜이고요. 리미티드 차량입니다. 자, 연식은 2017년식이고요. 키로수는 39,000km 달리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금액이 가장 궁금하시겠죠. 이 차량은 전국 최저가인 2,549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시세를 다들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재 한 2,600만 원 정도에 판매되고 있는 차량이에요. 하지만 유튜브를 보시고 방문해 주신 분께는 제가 49만 원 감가된 2,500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현재 나와 있는 차량들의 시세들보다도 100만 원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찬스이기도 합니다. 꼭 포드 익스플로러의 차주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